네, 맞습니다. 박출률이 감소된 심부전 환자의 경우에 입원해 있는 동안이나 퇴원 직후가 약물 치료를 최적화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기므로 이 시기에 정상 동리듬이면서 좌심실 박출률, ejection fraction이 40% 미만, 심박수가 75회 이상인 경우에 적극적으로 프로코라란 처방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더 일찍 심박수를 조절할수록 환자의 증상이 호전되고 예후를 개선할 수 있으므로 초기에 적극적으로 고려하는 편입니다. 네, 적응증에 해당하는 모든 심부전 환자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상 동리듬이면서 좌심실 박출률이 40% 미만, 심박수가 75회 이상인 경우에 프로콜라란을 복용하면 심부전 악화에 의한 재입원을 감소시킬 수 있고 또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으므로 적응증이 되는 모든 환자에서 적극적으로 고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심박수가 빠르지만 혈압이 낮거나 베타 차단제 내약성이 좋지 않아서 베타 차단제를 충분한 용량으로 사용할 수 없거나 아예 처방하기 힘든 경우 프로콜라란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발표된 2021년 ACC HFrEF 환자에 대한 decision pathway 내용에서 심방세동 환자에서 프로콜라란 처방에 대한 언급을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지속적인 심방세동은 프로콜라란 처방의 금기이지만 SHIFT study에 참여한 환자의 약 10% 정도에서 발작성 심방세동, paroxysmal AFib 환자의 병력이 있었으므로 발작성 심방세동 자체가 프로콜라란 처방의 금기증은 아닙니다. 발작성 심방세동 환자라고 할지라도 40% 이상 동리듬을 유지하고 있다면 프로콜라란 처방을 적극적으로 고려할 수 있습니다. 네, 입원 상태의 심부전 환자와 외래에서 치료를 받는 심부전 환자로 구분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환자가 입원해 있는 경우에는 6-minute walk test나 cardiopulmonary exercise test, 그런 객관적인 검사나 자세한 설명 문항 등을 통해서 환자 상태를 평가할 수 있지만 외래에서 치료받는 심부전 환자의 경우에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매우 간략하지만 구조화된 설문 문항을 통해서 환자 상태를 평가하고 치료 약제를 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제품의 특장점이나 객관적인 연구 결과를 빠르게 전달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심부전 환자에서 프로콜라란을 처방하고 호전된 사례들을 의사 환자와의 관계에서 접근하는 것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 의료진들은 심부전 환자의 증상이나 예후를 개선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치료는 무엇인가, 지금의 치료에서 더 개선할 부분은 없는가, 이런 것들을 항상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의사 환자의 관계에서 접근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한국 세르비에가 판매하는 프로콜라란은 심부전 환자에서 예후 개선과 증상 호전 효과가 명확히 검증된 약제이고, 이 약제를 많은 선생님들께 홍보하는 담당자들께서는 매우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